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대구입니다.
네, 대구입니다. 전국의 고속도로와 국도에 깔려있는 광케이블을 이용해 도로 주변의 절개지 등의 붕괴 위험을 사전에 진단할 수 있는 시스템이 금오공대 연구팀에 의해서 개발됐습니다. 김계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45도 정도의 가파른 절개지에 광케이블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광케이블은 지표면의 변화를 스스로 감지해서 도로공사 중앙 컴퓨터에 전달합니다. 이런 감지기가 땅 밑에도 있습니다. 제 발 아래에는 광케이블과 연결돼 센서 기능이 있는 철근이 지하 15m 깊이로 묻혀 있습니다. 제가 직접 발을 굴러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발을 세 번 구르자 감지기를 통해 전달된 충격이 도로공사에 설치된 컴퓨터에 그래프로 나타납니다. 위험 수준의 충격이 전해지면 자동으로 경보가 울립니다. 금오공대 연구팀이 개발한 이 시스템은 전국에 깔려있는 광케이블을 이용해 지하철 공사장과 댐 건설, 교량 등 각종 구조물의 붕괴 위험을 사전에 감지할 수 있습니다.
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세계 어느 곳이든지 알 수가 있습니다.
지난 3월부터 구미 동대 구간 고속도로 확장 공사에 실제로 적용돼 성능이 검증되기도 했습니다.
고속도로 이용 고객의 안전뿐만 아니라 사면 붕괴 대형 사고를 예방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이 시스템은 곧 고속철도에도 적용될 예정이어서 안전 예방에 첨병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KBS 뉴스 김계영입니다.